추석 당일인 오늘 낮 동안에는 완연한 가을 날씨가 나타났습니다. 밤이 된 지금 대부분 지방에서 한가위 보름달을 볼 수가 있는데요. 새벽부터는 먹구름이 끼겠습니다. 내일 새벽과 오후 사이에는 서울을 비롯한 전국 대부분 지방에 비가 조금 내리겠고요. 내리는 양은 많지 않지만 수도권과 강원 영서는 벼락과 돌풍이 동반하는 등 다소 요란하겠습니다. 오후부터는 북쪽에 찬 공기가 내려오겠습니다. 시월의 첫날인 일요일부터는 날이 부쩍 쌀쌀해지겠는데요. 서울의 아침 최저기온이 십삼 도까지 낮아지는 등 종일 평년 기준을 밑돌겠고요. 강원 동해안 지방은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. 연휴 막바지인 월요일에도 내륙 지방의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. 다만 제주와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바람이 다소 강하게 불겠습니다. 또 개천절인 다음 주 화요일쯤에 귀경길 오르는 분들은 아침 안개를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그래도 낮에는 따스한 햇볕이 내리쬐겠고요. 일상으로 돌아가는 수요일에도 쾌청한 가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. 다만 시월에 접어들자마자 이 날이 쌀쌀해지는 만큼 옷차림에는 신경을 써주셔야겠습니다. 지금까지 연휴 날씨 전해드렸습니다.